함께 나눌 공과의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요 입니다. 먼저 공과 보면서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아멘. 자, 우린 계속해서 십 계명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육 계명, 칠 계명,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들었죠. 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은 바로 이런 모습이에요. 서로를 귀하게 여기며 또 하나님께서 주신 가정을 소중히 여기며 사랑하는 것. 왜냐하면 생명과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삶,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죠. 자, 우리 말씀 그림을 살펴봤는데요. 오리고 붙여서 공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말씀 그림을 오려봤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요 였죠. 자, 우리에게 어떤 말씀 주셨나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습, 자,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 어떤 모습일까요? 자, 살인하지 말라. 칼로 누군가를 죽이는 것. 이런 살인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친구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또 말로 상처 주는 것, 이 모든 것이 누군가를 죽이는 살인과 같다라는 말씀 오늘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살인하지 말라. 붙여보겠습니다. 자, 칠 계명은 뭐였죠? 간음하지 말라. 가정을 두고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 간음하는 행동뿐만 아니라 마음으로라도 다른 사람을 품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모습, 금지하시는 모습입니다. 자, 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 붙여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은 또 기뻐하시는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한 명 한 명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가정을 아주 소중히 여기며 지켜갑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삶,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에요. 붙여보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 그림을 붙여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요 였죠. 자, 오늘 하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 귀하게 여기며 또 하나님께서 주신 가정을 소중히 지켜갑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모습. 우리 한 주간도 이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의 삶을 올려드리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